전도서 아, 호세아 육 장 말씀 보셨는데 우리 전반적인 내용 살펴보시고 저 한 절씩 보기 원합니다. <clears throat> 예, 전반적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예, 호세아 육 장 말씀은 네, 호세아 선지자는 인애가 없어 이스라엘이 망하게 된 사실을 일깨우는 동시에 힘써 여호와를 참되게 알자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참되게 알자고 경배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예. 자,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자, 우리 오 장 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 장 십오 절, 오 장 십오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말씀하셨죠. 그래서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렇죠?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그렇죠? 알고 있고 돌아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근데 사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라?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이 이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나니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예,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들의 삶은 어떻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 너희의 인애가 뭐와, 뭐와 같다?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말하고 있어요. 그렇죠? <clears throat> 인애 무엇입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예, 금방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자 돌아가자 그러면 그렇죠? 돌아서 어느 정도 가야 되는데 작심 삼 일, 그렇죠? 조금 하고 또 돌아가는 어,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에브라임아, 그렇죠? 예, 북이스라엘 이제 최고 장자지파 무엇입니까? 에브라임이죠. 남유다는 무엇이죠, 여러분? 예. 유다와 베냐민 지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어, 주님께서 한탄하는 장면. 야, 내가 어떻게 하겠니? 내가 어떻게 하겠니? 너희의 사랑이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아침에 잠깐 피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이슬 같도다.
그러니까 무엇이에요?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이 비처럼 나. 그럼 육 절 나는 인애를 모아 원하고 무엇을 원하지 않고 제사를 원하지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근데 칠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은 누구처럼 거기서 나를 반역하였다. <clears throat> 여러분, 솔로몬 시대 이후에 한 가지 어, 제사법이 생겼습니다. 무엇입니까? 예, 그것은 어, 대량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예, 여러분, 솔로몬이 어떻게 번제를 드렸죠? 이천 번제 드렸죠. 이천 번제, 그렇죠? 어, 근데 이천 번제가 여러분 뭐 천 번 동안 지내는 제사입니까? 예, 천 번 동안 지, 지내는 제사가 아니라 한 번에 많이 드린 거죠, 그렇죠? 예? 한 번에 소 천 마리. 예. 근데 한 번에 소 천 마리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예. 없으니까 수많은 번제단을 쌓아가지고 소들을 계속 잡아 태우는 거예요. 예. 뭐 소만 드렸습니까? 수많은 양 이런 거 하면서 한 번에. 왜 솔로몬이 엄청 부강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제사죠. 엄청난 양의 물량을 한꺼번에 주님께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응답으로 어떻게 됐죠, 여러분? 불이 하늘에서부터 떨어져서 그 제사를 받으십니다. 예, 그렇죠? 그걸 보고 백성들이 아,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구나 또 깨달은 거예요. 마치 엘리야의 무엇이, 무엇처럼 그 바알과의 그 싸움에서 불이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제사 드릴 때 불이 하늘에서도 떨어져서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백성들이 아, 하나님은 이렇게 하면 제사 받는구나 이렇게 깨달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아, 제사는 이렇게 드리는 거다. 그래서 그때부터 막 물량으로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점점 잘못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사실 어떻게 해서 그 제사를 드리게 됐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렸죠. 근데 이젠 무엇은 사라지고 정신은 사라지고 뭐만 남아요? 항상 형식만 남죠. 그렇죠? 후대 후대 후대에 가면은 그 사람이 왜 그렇게 드렸는지 그 정신과 마음은 사라지고 뭐만 남아요? 형식만 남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뭐, 뭐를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형식만 남아요. 여러분, 사랑은 무엇이 중요합니까? 마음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냥 형식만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데 껍데기만 있는 거예요. 그게 사랑입니까, 여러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한다는 거예요? 야, 나는 무엇을 원한다? 사랑을 원한다. 그렇죠? 예. 하나님과의 우리 사이는 뭐예요? 관계잖아요. 영성은 무엇입니까? 관계입니다. 영성이 좋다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하다, 깊다가 영성이 좋다는 거예요. 그렇죠?
영성이 안 좋다 뭐예요? 신앙이 안 좋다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고 안 좋다는 거예요. 깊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깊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과 깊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과 시간을 보내야 되겠죠. 만나서 뭐 해요, 여러분? 대화해야겠죠. 이야기해야죠. 밥을 먹어야 되겠죠. 그렇죠? 가장 기본 아닙니까? 사람과 사람과 친해지면 밥 한, 밥 한번 먹읍시다. 그렇죠? 대화 좀 합시다. 어, 차 한잔 합시다. 이게 기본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밥이 뭐예요? 우리에게 밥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우리에게 밥은 이거예요. 말씀. 말씀 안 먹어. 대화 좀 하자는데 기도 안 해. 그렇죠? 형식만 있어. 형식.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죠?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을 아는 것. 여기서 알다는 뭐예요, 여러분? 어, 야다 야다. 경험에서 아는, 경험에서 하나님 아는 거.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다 하고 갑자기 뭘 해요? 여러분, 성경을 펴서 성경 공부를 합니다. 성경 공부. 네, 그래서 하나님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 그거는 이제 시작, 시작. 여러분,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핸드폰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핸드폰을 잘 쓰려면 뭘 봐야 되죠? 설명서를 봐야 돼요. 근데 설명서만 보고 이거를 실제로 안 써봤어요. 핸드폰을 잘 알 수 있을까요? 없죠. 설명서를 읽었으면 어떻게 해요? 실제로 그거를 사용해 봐야 뭐가 돼요? 내게 되는 거예요. 뭐든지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설명서가 있어요. 어? 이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고 해요. 설명서를 먼저 읽어야죠. 근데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를 안 해봤어. 그렇죠? 안 해보면 잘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설명서에 말씀이 있고 우리가 뭐 해야 돼요? 그대로 살아봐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구나. 뭘 경험해요? 네, 말씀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다는요, 여러분 아는 건데 이게 앎이요. 그게 그 앎이 무엇입니까? 경험에서 나오는 앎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젠 하나님 몰라, 난 말씀을 몰라 라고 해서 어, 이 지식적인 앎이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예, 사실 실제로 중요한 건 한 말씀이라도 지독히 살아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렇죠? 사실 우리가 말씀 많이 알까요, 모를까요? 굉장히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그렇죠? 이 당시 사람들보다 훨씬 많이 알 거예요. 왜? 우리는 뭐가 있으니까? 성경책이 있으니까. 근데 이 당시에 성경책이 없었죠. 백성들은 뭐 성경책이 전혀 없었죠. 그럼 뭐 듣고 사나요? 그저 제사장, 레위인들의 가르침만 듣고 그냥 들은 걸 가지고 순종하고 또한 들은 걸 계속 구전으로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들보다 훨씬 더 말씀을 많이 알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신약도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이들은 뭐 구사, 구, 구약 모세오경, 선지서 뭐 이런 것뿐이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일단 그래도 말씀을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말씀을 그래서 말씀을 읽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예, 많은 분들 말씀 읽을 때 눈으로 읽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소리 내서 읽고, 그리고 좋은 말씀 뭐 한다? 써본다. 글씨로 써본다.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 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너는 무엇을 많이 두지 말고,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은금을 많이 가져, 너를 위해서 군대를 많이 갖지 말고, 오직 뭐, 뭐하고 주야로 말씀을 읽고 그것들을 뭐해서, 성경에 보면 사실 원어로는 이제 등사에서라고 나와요. 말씀을 그냥 왕아 뭐하라는 거야? 네가 써라, 네가 써라. 어? 쓰면서 뭐에 새겨라? 네 마음판에 새겨라. 네 마음판에 새겨라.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라 얘기하고. 우린 뭘까요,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은요, 따라합시다. 읽고, 듣고, 쓰고, 살고. 어, 이게 주님 원하신 삶. 말씀을 읽고 그 다음 뭐예요? 크게 소리 내면 어떻게? 내가 듣겠죠. 그리고 좋은 말씀은 어떻게 해야 돼요? 써봐야 돼요. 한번 손으로 직접. 이걸 어떻게 내 마음판에 새긴다는 생각으로 한 땀 한 땀 내 마음판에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모아보는, 오늘 처절하게 살아보는 거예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면은 아무리 미워 죽겠어도 뭐 하는 거야? 사랑. 근데 잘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는 거예요. 죽어도 안 되네요. 그치? 넌 안 되지. 하지만 난 된단다. 하나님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죽어도 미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그 사람 보면 미워 죽겠어. 어떻게 해야 돼? 미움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아가페의 사랑은 임할지어다. 하나님 더 사랑으로 임하세요. 예. 제 생각과 마음이 말씀대로 바뀌게 해주세요. 이렇게 계속 주님과 씨름하는 거예요. 그게 뭐 할 때까지? 될 때까지. 대적하고 반대 것 구하고 해보고, 대적하고 반대 것 구하고 해보고. 그렇게 아주 처절하게 뭐예요? 우리 예수님처럼 뭐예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라. 그리고 뭐예요? 십자가에 죽으셨더라. 아니, 죽기까지 복종하다 그냥 죽어버리셨어. 말씀대로 죽기까지 살다가 죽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이 그래요, 여러분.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하는 거. 어, 그러다 죽는 거예요, 우리가. 어. 그러니까 그냥 죽기까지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뭐 그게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한 삼 일 하다가 때려쳐, 때려쳐. 다시 바알 신전 가자 이런다는 거예요.
팔 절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그렇죠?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리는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의 사악을 행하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죠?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이 가득 찼도다. 그렇죠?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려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laughs> 살인하니 그들의 사악을 행하니. 여러분, 제사장들 무리가 살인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 뭐예요? <laughs> 북이스라엘에게 뭐는 없고, 그렇죠? 그렇죠? 있어야 될 뭐는 없고, 여러분, 그렇죠? 세 가지는 없고 있, 없어야 될 여섯 가지가 있는 거죠. 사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의 말씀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 뭐도 없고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대신 이 절 뭐가 있어요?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음이라. 있어야 될 세 가지는 없고 없어야 될 여섯 가지가 있네. 진실도 없어요. 인애도 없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없어요. 하나님 말씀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가 가득할까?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이 없으면 내 안에 뭐가 가득한 거예요? 빛이 없어요. 그럼 뭐가 가득할까요? 어둠이 가득한 거예요. 빛과 어둠 사이에 중간 존재가 있나요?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없다면 내 안에 어둠이 대신 가득한 거예요. 주님이 있다면 주님이 충만하지 않다. 충만하지 않는 그 부분은 어둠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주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사람을 죽이네. 그렇죠? 십 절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이 음행했고 이스라엘에서 그냥 음행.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예요? 음행입니다. 음행. 그렇죠? 하나님을 떠난 자의 대표적인 특징이 음행이에요. 음행. 그렇죠? 누가 그랬나요? 예, 루벤이 그랬죠. 그렇죠? 장자였던 루벤. 그렇죠? 음란으로 넘어지죠. 하나님을 떠난 자의 대표적인 특징이 음행입니다. 왜? 하나님의 대표 성품이 뭐예요, 여러분? 거룩, 거룩, 거룩. 하나님의 대표 성품은, 아, 목사님 사랑이잖아요. 그건 뭐라 그랬죠? 너와 나 사이에 있을 때 사랑이고 하나님 혼자 있을 때는 뭐예요? 거룩이라고요. 그래, 왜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묘사할 때 처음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 어제 다니엘서 몇 장 봤죠? 십 장 봤죠? 근데 우리 예수님 등장하시죠? 그분 등장, 본인 등장 막 이렇게 해서 예수님 나오시죠? 어, 근데 뭘 입고 있어요? 처음에 보니까 세마포. 세마포 옷은 뭐예요, 여러분? 하얀 옷이죠. 뭘 상징해요? 거룩을 상징. 우리 주님을 성경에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묘사할 때 거룩부터 나옵니다. 흰색. 그래서 천사들이 우리 하나님을 뭐라고 찬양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거룩하다, 거룩하다, 뭐, 뭐 무슨 여호와요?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모든 군대의 여호와. 여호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 스스로 있는 자인데 그 별명이 명예 뭐예요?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아시겠죠? 주님의 특징 아니겠죠? 거룩이 주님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빛난, 광명, 흰색, 그렇죠? 그리고 천사들은 항상 주님 찬양할 때 거룩하다, 거룩하다, 어떤 분? 약속에 신실하신 분. 거룩하다, 거룩하다, 약속에 신실하신 분. 이게 어제도 얘기했지만 주님의 대표 특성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님 뭐라 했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어, 나를 정의할 때 나는 거룩한 자다. 너희도 음행하라, 거룩하라는 거예요. 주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이 떠는 사람의 대표 특징이 음란함입니다. 그렇죠? 왜 바람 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옆집 남자 좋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사랑 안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이 사로잡힌 돌이키되 내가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 그러면서 그걸 보면서 민나라 뭐예요? 남유다가 아유, 저 북이스라엘 형편없는 것들, 그것도 신앙이라고. 에이구 자식들. 근데 뭐예요? 그렇게 봤는데 그 다음 뭐 하고 있어요? 그 다음 타겟은 뭐다? 너야 임마, 너야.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이 사로잡힌 돌이 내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어, 그 다음 너야. 어? 추수할 때 뭐처럼? 타작마당처럼 그 다음 널 칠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근데 남유다가 정신 차렸나요? 안 차리지. 뭘 차게. 여기서 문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선지자를 많이 보낸 때가 언젠가요? 이때요. 이때. 호세아, 아모스, 요, 요엘, 오바댜. 왜, 왜 보냈을까요? 그렇죠. 안 들. 그리고 또 안 들으니까. 그리고 또 왜 보냈을까요? 살리고 싶으니까. 음. 안 들으니까 계속 보내. 들을 때까지. 근데 왜 그냥 에이, 그냥 접자. 안 들으면. 그래도 끝까지 뭐하고? 살리고 싶으니까, 살리고 싶으니까, 살리고 싶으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살리고 싶어요. 어떻게? 어떻게? 언제까지? 하나님의 긍휼의 끝까지.
어떻게든 살려보고 어떻게든 살려보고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합니다. 그 선지자들을 계속 보냅니다. 들을 때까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근데도 안 듣는다. 그러면 하나님의 한계, 하나님이 정한 그 선이 있잖아요. 넘어가면 멸망입니다. 그래도 어때요? 한번 택한 자를, 어? 한번 택한 자를 어떻게 그래도 끝까지? 그렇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스라엘 나라 있어요, 없어요? 있죠. <laughs> 있죠. 있죠. 있습니다. 어? 천구백 년 전에 망한 나라가 다시 버젓이 태어나 버렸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렇죠? 우리나라 천구백 년 전 무슨 나라예요? 고조선? 다시 태어나셨습니다. 삼국시대 이전, 이전이잖아요. 그렇죠? 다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죽었던 언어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히브리어. 히브리어를 사어라고 합니다. 죽은 언어. 근데 그때 다시 살려놔서 히브리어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물론 좀 많이 달라요. 옛날 히브리어랑. 기도합시다. 기도하시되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이것이 아닌가요? 하나님, 이제 우리가 정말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사는 존재들 되게 하시고 정말 다른 것보다 마음과 목숨과 생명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 우리 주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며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 그렇지 않으면 오늘 유다에게 하신 말씀처럼 다음은 누구다? 너다 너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시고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